할렐루야. 오늘도 복된 날이 밝았습니다. 오늘은 찬송가 백팔십육 장 묵상입니다. 영화로우신 주 성령, 요한복음 십사 장 이십육 절에 보혜사 곧 아버지께서 내 이름으로 보내실 성령 그가 너희에게 모든 것을 가르치고 내가 너희에게 말한 모든 것을 생각나게 하리라. 아멘. 예수님의 이름으로 보내실 성령, 그분은 성경 말씀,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쳐 주시고 생각나게 하시는 분이십니다. 영화로우신 주 성령, 오늘 찬송가 가사를 보면 백팔십육 장 영화로우신 주 성령 나의 마음 비추사 어둠을 몰아내시고 밝게 하여 주소서. 주의 성령이 내 안에 계실 때 진리가 충만해지고 그로 인하여 밝은 마음, 선한 마음, 깨끗한 마음을 가지고 살아가게 된다라는 말씀입니다. 오늘도 영화로우신 주 성령의 인도하심을 따라서 빛의 자녀답게 살아가는 복된 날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지난 밤도 주님 은혜 안에 있게 하시고 오늘도 새날을 주신 좋으신 주님을 찬양합니다. 주님과 동행하는 복된 날, 오늘도 주님으로 인하여 기뻐하고 즐거워하는 우리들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성령께서 내 마음을 비추사 밝은 마음, 선한 마음, 깨끗한 마음으로 승리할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영화로우신 주 성령 나의 마음 비추사 어둠 몰아내시고 밝게 하여 주소서.
전능하신 주 성령 성결하게 하시고 나의 마음을 살피사 죄를 면해 주소서.
화평하신 주 성령 슬픈 마음에 오셔서 온갖 괴로움 없애고 기쁜 마음을 주소서. 거룩하신 주 성령 나의 맘에 계시사 만명된 일 없애고 홀로 주원하소서.